아, 오늘 뭐하지? 왠지 누가 쳐다보는 느낌 같은데. 카메라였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시골에 왜 왔냐? 네, 곡괭이는 또 왜 들었냐? 오늘 제가 강화해서 실컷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도록 하죠. 따라오세요. 네, 일단 저희 옥상부터 가야겠죠? 네, 이건 곡괭이 왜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죠. 곡괭이 왜 필요하냐면 저 나무 조금 할퀴기 위해서 그 나무가 써지지 않도록 하죠. 벌이 죽어는 시체죠. 따라오도록 하죠. 거의 다 왔다. 여러분, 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저 할머니 콩 나왔어요. 손 좀 보세요. 진짜 보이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가다가 진짜 확 떨어져서 죽겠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 목소리 너무. 네, 이제 우리 풍경, 농장 보여주도록 하죠. 네, 카메라맨. 카메라맨?
네.
근데 저거 누가 심은 거죠?
어떤 거?
저거요.
꽃?
아니, 저 여기 농장 누가 심은 거야?
할머니가 했지.
카메라맨 알려줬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랑 우리 아빠가 해줬대요. 네, 아빠 쉬고 있어요. 네, 저도 농장을 만들어서 삼촌 그 복숭아 꽃을, 아, 복숭아를 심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저 심은 게 아니라 할머니 할아버지 아빠 집이 있고, 이제 저가 일단은 제가 저기로 가서 저 심은 복숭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어요. 자, 이 풍경 소리는 보세요. 이 소리가 항상 조금만 조심할 거예요. 이거하고 감사해도록 하죠. 이렇게 할아버지가 계단을 옛날에 만들어요. 네, 제가 일단 복숭아 어디에 심었는지 나비 씹다 여기. 일단 복숭아꽃이 어디에 나왔는지 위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카메라맨 빨리 여기 올라와야 돼. 알았어요. 네. 아까 일단은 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갈색 카메라맨 잘 보세요. 일단 여기 보이죠? 여기 이거.
이게 봉숭아꽃, 복숭아꽃이라고?
이게 아니요.
복숭아나무라고?
아니 여기 아니 이게 아니라 일단 여기 옆에 있다고. 여기 안에 있죠. 여기 안에 지금 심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안에 그 씨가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누가 나무를 표현했나 모르겠네. 네, 어쨌든 따라오세요. 이제 감상 좀 들어보면서 가도록 하죠. 선생님 여기 잠깐만요.
알아듣게 얘기해. 웅얼웅얼 하지 말고.
이거 여러분 바람 소리가 들어요. 바람 소리 들리죠, 이거. 바람 소리가 지금 저 말을 안 들었어. 여러분들 아마도 레드 얼굴을 못 봤을 거예요. 네. 따라오세요. 우와. 이 차 뭐예요? 이 차가 우리 차예요. 아주 깨끗하죠? 세차했습니다. 와, 진짜 깨끗해. 진짜 새 차 같아. 아, 네, 여기 갔네요. 갔나봐요. 사람들 있네. 이건 물 들어올 수 있는가요? 여기 있겠지? 할아버지 있겠지? 아! 또 들어오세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키운 거 나와요. 잠깐만 뽑아볼까요? 그냥 보여줘요. 할머니 할아버지 찾아볼까요? 근데 아까 있었는데 이상하다. 여러분, 어쨌든 전 할아버지 저는 일하고 있으니까 실컷 놀아보도록 하죠. 나무 조금 해놨습니다. 목소리 무시하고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소리입니다.
뭐하냐?
나무 캐지?
나무를 왜 캐?
여러분, 아빠가 나무 캐지 말래요. 네, 일단은 여기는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자유롭게 여러분들 자유롭게 풍경을 자, 거기 가서 아, 조금 쉬었다. 저기도 농장이 있습니다. 저것도 우리 땅인데. 그래서 조금 구름이 좀 많고요. 근데 이게 나무 좀 비슷하긴 비슷하네요. 아, 여러분. 그리고 감상도 많이 들었고 잘 놀아봤나요? 근데 너무 오래 했나봐요. 너무 실수했나봐요. 네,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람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블루TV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라고 했어요. 그러면 안녕! 블루!